또 끊어졌다. 중국 출렁다리 참사, 다섯 명 사망. 관광지의 비극, 출렁다리 붕괴 순간, 구조는 목동이. 관광 중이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떨어졌습니다. 중국 신장 위구르의 유명 관광지에서 출렁다리 케이블이 끊어지면서 다섯 명이 숨지고 스물네 명이 다쳤습니다. 케이블 절단로 추락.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 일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 샤타지역 명승지 내 출렁다리. 관광객들이 지나던 중 케이블이 끊어지며 붕괴 다섯 명 사망, 스물네 명 부상, 총 스물아홉 명 사상. 일부는 강물로, 일부는 바위 위로 추락. 사고 직후 인근 목동들이 말을 타고 구조에 동참. 온라인에서는 국가보다 빠른 목동 구조대라며 화제. 사고 다리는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한 출렁다리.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도 유사한 사고 발생. 그때도 케이블 파손으로 일부가 무너졌음. 반복되는 사고, 관리 부실. 일 년 전에도 사고가 있었던 다리. 제대로 보수하지 않았거나 혹은 재개방 기준이 너무 느슨했던 것. 중국 관광 인프라, 인스타용 명소의 그늘. 많은 관광지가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용으로 빠르게 지어짐. 안전보다 이색성, 자극성, 스릴이 우선되는 구조. 스릴 추구하다 생명 잃는 현실이란 비판. 재난은 인재다는 말, 이번에도 그대로 적용. 전년도 사고, 그리고 이번 참사. 책임있는 점검과 관리 있었다면 피할 수 있었던 비극. 출렁다리는 스릴을 위한 구조물이지만 안전이 먼저입니다. 또 사고가 나기 전까지는 바뀌지 않는 구조. 우리는 언제쯤 이 고리를 끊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런 관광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